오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25편 1절부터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신뢰합니다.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내 적들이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주께 소망을 둔 사람은 수치를 당하지 않겠고 이유 없이 죄를 짓는 사람들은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소서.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소서. 주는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루 종일 주만 바라봅니다. 오 여호와여, 오래전부터 있었던 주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기억하소서. 내가 어릴 적에 지었던 죄들과 내 범죄를 기억하지 마소서. 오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선하시니 주의 사랑으로 나를 기억하소서. 여호와는 선하고 올바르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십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그 길을 가르치십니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 약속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사랑과 진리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 죄가 크다 해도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용서해 주소서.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께서 그에게 선택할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의 영혼이 잘된 것이요 그의 자손이 이 땅을 유산으로 얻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친밀감을 가지고 그들에게 그 언약을 알리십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은 그분이 내 발을 덫에서 빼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돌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내가 외롭고 괴롭습니다. 내 마음의 근심이 갈수록 더하니 나를 이 괴로움에서 끌어내어 주소서. 내 괴로움과 고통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내 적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지, 그들이 얼마나 나를 미워하는지 보소서. 오 내 영혼을 지키시고 나를 구해 주소서. 내가 주를 믿고 있으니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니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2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고통에서 구원하소서. 아멘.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시편 25편은 이 원수들의 핍박으로 인해 고난에 처한 다윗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시입니다. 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소서. 주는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루 종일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1절부터 이 5절까지의 그 다윗의 고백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신뢰합니다. 길을 보여주소서, 인도해 주소서, 가르쳐 주소서. 환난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다윗이 구합니다. 하나님 이외에는 어떠한 것도 자신의 도움이 되지 못하고 피난처가 되지 못하고 하나님 구원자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다윗의 마음이 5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주만 바라봅니다. 하루 종일 영원토록 끊이지 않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겠다라는 그 다윗의 그 강력한 마음의 그 표현이죠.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이 오늘 이 다윗의 마음과 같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함에도 우리도 어려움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중소기업 사장이신 장로님이 계셨어요. 어느 날 공장을 새로 신축하셨다고 해서 함께 그곳에 간 적이 있습니다. 장로님과 그리고 몇몇 그 공장의 크리스찬들이 함께 거기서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몇 주 뒤에 그 공장에서 돼지머리를 놓고 제사를 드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는 예배대로 드리고 제사는 또 제사대로 드렸다는 것이 참, 어른이시긴 하지만 좀 헛웃음이 나왔었습니다. 하나님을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분이신지 좀 의문이 들었었습니다. 간혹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문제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곳에서 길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제사를 드리거나 제사를 지내거나 굿을 보거나 굿을 하거나 점을 보면서 이 세상적인 방법을 의지해서 도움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들이 정말 효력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아닌 곳에서 도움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전혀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죽은 돼지에게 사람이 깎아 만든 그 돌과 나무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하나가 하나님보다 뛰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된 자, 하나님 이외의 것으로부터 도움을 청하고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진노를 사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 가운데 하나님 이외의 다른 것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자들의 대부분의 이유가 하시는 말씀이 다들 비슷합니다. 하나님께 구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을 기다렸지만 말씀하지 않으셔서 답답해서 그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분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지 못하고 있음을 본인 스스로 실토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하였지만 응답하지 않으심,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관심이 없으신 것도 아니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면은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거나 우리들의 구함이 선한 목적 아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응답하지 않으실 때면 더욱더 하나님 보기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가 올 때까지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고, 또는 잘못된 목적 아래 내가 구하고 있으면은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또 다른 인도하심을 우리가 그 바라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종일 바라보고 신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앞선 말씀 1절부터 그 7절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신다고 고백한 다윗은 이어지는 8절부터 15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죄사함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8절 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고 올바른 분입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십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그 길을 가르치십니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기에 죄인들에게, 마음이 따뜻한 사람에게 바른 길, 옳은 길을 가르치신다. 다윗도 언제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의 모습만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분명 다윗도 죄를 범하였죠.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했던 욕망을 드러냈고, 밧세바를 범해서 남편 우리아까지 살해를 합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바울을 오냐오냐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죠. 큰 환난을 그에게 내리셨습니다. 다윗은 이런 하나님의 징계를 어떻습니까? 자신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식하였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죄인됨을 고백을 하고 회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죄인됨을 시인하고 하나님께 바른 삶, 공의의 삶을 가르쳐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다윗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찬양하고 높입니다. 죄인됨을 인정함으로 겸손히 나오는 다윗을 그래서 하나님은 또다시 쓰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죠. 우리들의 인생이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능력, 내가 갖고 있는 재산, 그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그 겸손한 모습. 하지만 그 죄인의 본성을 가진 인간에게 스스로 죄인됨을 인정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지은 죄를 콕콕 집어주면은 바로 인정하면 좋을 텐데 다른 핑계를 대면서 자신의 죄를 계속해서 회피하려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아담이 하와에게 그랬고 하와가 뱀에게 그랬고 그러면서 당신이 보내시고 창조하신 것이기 때문에 창조하신 것으로 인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까지 그것을 뒤집어 씌우려고 했죠. 이처럼 인간은 자신의 죄를 스스로 인정하고 시인하는 것을 매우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하지 못하진 않습니다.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마음, 사랑의 마음, 용서의 마음, 이해의 마음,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알게 되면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다시는 그 자리로 가지 않겠다라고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처음에는 자기가 잘못한 것을 하지 않았다라고 억지를 쓰다가 부모가 자신을 사랑하게 다시 품어줄 것을 알고 용서해 줄 것을 알았을 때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 마음을 알게 되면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온전히 고백함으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바른 길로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8절부터 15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실 것을 다윗은 확신을 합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괴로움과 근심에 차 있어요. 그런 자신의 마음을 다윗은 이어지는 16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우리 16절, 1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돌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내가 외롭고 괴롭습니다. 내 마음의 근심이 갈수록 더하니 나를 이 괴로움에서 끌어내 주소서. 여러분, 우리가 상담을 받을 때면은 그 상담사가 이야기할 때 솔직하게 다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꾸밈 없이 이야기하라고 하죠. 그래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포함해서 자신의 그 상황을 솔직하게 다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올바른 상담이 또는 정신적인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어떤 과정 가운데 있는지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들의 감정까지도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강한 척, 센 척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프지 않은 척, 힘들지 않은 척 할 필요가 없어요. 괜히 내적으로 상처받아서 더 힘들어질 뿐입니다. 그런 모습이 믿음이 강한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강한 모습을 보여서 우리가 어디다 쓰겠어요? 강하지 않고 연약한 것을 이미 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 분입니다. 괜히 하나님 앞에서 주름 잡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 되십니다. 외면의 것과 내면의 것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들고 가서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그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도움 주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에 쌓아두었던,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감춰두었던 아픔과 슬픔이 있다면 오늘 다윗처럼 모두 다 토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상담자이시며 위로자 되시고 치유자 되시며 인도자 되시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말씀을 듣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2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를 바라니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아멘. 다윗이 말한 이 성실함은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정직함은 거짓 없는 하나님을 나타내죠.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두 성품, 성실함과 정직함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보호해달라고 하는 것은 다윗 또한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끊임없이 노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았기 때문이죠.
다윗이 인간적인 연약함으로 인해서 죄를 짓기는 하였지만 하나님 앞에서 거짓된 모습으로 살지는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를 책망하는 그 나단 선지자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그 회개하는 그 정직한 면, 그는 고민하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을 토해내고 자신의 죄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있어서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절대 변하지 않은 것을 봅니다. 고정되어 있었어요. 그렇기에 다윗은 어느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정직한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보호하심을 구하였고 하나님께서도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혼자 박수를 치는 거 말고 다른 사람과 혹시 박수를 쳐보신 적 있습니까? 하이파이브라고 하죠. 네, 다른 사람과 손뼉 그 하이파이브를 할 때 내가 아무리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위치에 손을 휘두른다고 해도 상대방이 똑같이 손을 내밀고 휘두르지 않으면은 정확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어긋나면은 손가락만 아플 뿐이죠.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여러 번 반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을 보호하실 것을 변함없이 성실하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정직하게 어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대로 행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약속의 말씀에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약속이 아닙니다. 약속을 하는 대상인 이스라엘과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성실하고 정직한 모습을 보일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보호하시고 인도를 하십니다. 놓치지 않으시죠. 하지만 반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이전과는 다른 모습, 세상과 친밀한 모습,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일 때, 정직한 모습이 아니라 거짓된 모습으로 그릇된 세상의 법을 따라서 살아갈 때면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을 혼을 내십니다. 고통받게 하심으로 깨닫게 하셔서 다른 바른 길로 인도하는 모습을 우리는 정말 수도 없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날개 아래서 보호받기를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주님 앞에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미시는 손에 똑같은 손을 내밀어 손뼉을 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보호하심이 우리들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에도 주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주님께 고정된 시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주님께서 나의 죄를 주님이 나의 죄를 회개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위로자 되시는 주님께 아픔과 슬픔을 모두 내려놓고 만져주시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그래서 주님의 보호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